안녕하세요. 심판의 날입니다. 여기 천안에서 연극을 한다고 하길래 천안으로 온 부부입니다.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뭐 연극을 한다고 하길래 여기 천안에 왔긴 왔는데 2시간 걸리면서 왔긴 왔는데 조용합니다. 뭐 7시에 시작한다는 소문이 있다고 하는데 정말 7시에 시작하는 건지 의문이스럽습니다. 예, 이거 큰일 나겠는데요. 자, 여기서 잠시 후 1시간 뒤에 저녁 7시에 유관순의 연극이 펼쳐질 예정입니다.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사태가 심각합니다. 지금 7시 되기 10분 전인데 무슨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니, 여기서 뭐 연극을 한다고 하는데, 아니 이거 뭐 시작하기 10분 전인데 이게 무슨 연극을 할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. 무슨 뭐 사람도 없고 10분 전이면 어디 뭐 대기 타는 사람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이거 조용합니다. 예. 자, 여기 지금 7시가 넘었는데도 뭐 아무것도 없어요. 오히려 사람도 없습니다. 예, 여기 7시가 넘었는데도 무슨 사람도 없어, 연극도 없어, 아무것도 없어요. 나밖에 없어요. 나밖에. 아니, 분명 포스터에는 뭐 9월 10일 밤 7시에 한다고 적혀 있었는데 무슨 나만 그렇게 안 한다는 걸 알고 나만 모르고 있었나? 무슨 이것은 뭐 나만 모르고 있었나 봅니다. 무슨 뭐 한 사람도 없습니다. 뭐 7시 되니까. 7시 전에는 무슨 운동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7시 되니까 오히려 다 사라졌습니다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? 9월 10일 저녁 7시라고 분명히 적혀 있었는데 아무튼 지금 많이 우울합니다.